네, 안녕하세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 영혼이 잘됨 같이 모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이렇게 영육간에 정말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1월 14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통합으로는 377장입니다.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거하신 그 거룩한 전을 향하여 고개를 들고 우리의 두 손을 들며 주의 이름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예수 따라가며 그 순종하는 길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사랑하는 일이 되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웃을 사랑해서 행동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결코 무거운 것이 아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그 빛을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셔서 우리 마음에 있는 온갖 그 동기와 우리의 생각과 뜻을 다 밝히 드러내시며 정말 오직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행동하며 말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생명의 깊은 사랑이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인하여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감격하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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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으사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 가르치신 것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다시금 새롭게 경험하게 하시고 깨닫고 깨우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 3서 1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3서 1장 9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웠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가이오가 한 일에 대한 칭찬에 근거해서 앞절에 1장 1절부터 8절까지는 이 가이오가 한 일에 대한 칭찬이 나타났죠. 이런 가이오가 한 일의 칭찬에 근거해서 저자가 보낼 이 순회 전도자들을 잘 영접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들을 영접하지 않았던 이 부정적 사례들을 소개합니다. 디오드레베가 순회 전도자들을, 순회 이 설교자들을 거절하고 내쫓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 내쫓김을 당한 이 사람이 이 요한이 쓴 편지를 가지고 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디오드레베가 이 순회 전도자들을 내쫓았죠. 이 일의 심각성을 설명하고 요한은 가이오에게 이제 자기가 보낼 데메드리오, 잘 영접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름이 비슷하네요. 디오드레베랑 데메드리오. 디오드레베는 쫓은 사람이고 이 데메드리오는 이제 요한이 보낼 사람입니다. 어쨌든 9절에서 갑자기 디오드레베 이야기로 전환을 합니다. 특별한 설명 없이 이 이름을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서 가이오가 이미 디오드레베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이오처럼 교회의 지도자였을 것 같습니다. 저자는 이 요한은 교회를 어지럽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 때문에 이제 요한이 잘 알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그런 어떤 전도자들이나 설교자들을 교회들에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한이 작성한 요한 2서와 같은, 어쩌면 1서일 수도 있고요. 요한 2서와 같은 편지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전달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디오드레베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요한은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요한이 보낸 그 설교자, 전도자, 그리고 편지의 메시지, 또 요한이 이렇게 하나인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죠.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설교자를, 그 내가 보낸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지 않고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했죠. 즉 요한이 보낸 사람이기 때문에, 요한의 편지이기 때문에, 요한이 하고 싶은 말이 그 편지에 있기 때문에, 이 요한을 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요한이 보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과도 마찬가지죠. 10절을 보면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아니하였고 또 맞아들이려고 하는 자를 교회에서 내쫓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 2서 1장 10절에서 11절에서 요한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하는 모습과 되게 동일한 형태죠. 이 요한의 어떤 그 충고를 아주 극단적으로 적용을 한 것이죠. 즉 디오드레베는 요한이 보낸 사람들과 그의 메시지를 마치 거짓 교사들과 그들의 가르침으로 취급하여 모든 교제를 금하였던 것입니다. 아주 이런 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주 아이러니한 것이죠. 역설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잘 모르겠는데 요한의 그 사자를, 요한이 보낸 대리인을 요한이 한 말로 야 봐라, 아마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요한이 그 거짓 선지자들은 뭐 인사도 하지 말고 집에 들이지도 말라고 했다. 너희들은 다 거짓 선지자들이다 막 이러면서 그들을 교회에 들이지도 못하게 했고 요한의 편지는 받지도 않았고 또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한다. 요한이 보낸 것이 아니냐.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사람들조차 교회에서 내쫓았습니다. 아주 비방을 했죠. 악한 말로 비방을 하게 된 거죠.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했으니까 요한이 보냈는데 그 사람들을 거짓 형제다, 거짓 교사다라고 했으니까요. 디오드레베가 왜 이렇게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요한과 그의 설교자들이 이단이라고 거짓 교사라고 믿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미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미혹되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오직 성경은 디오드레베가 으뜸되기를 좋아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설교자가 와서 요한의 메시지를 전하게 되면 지금까지 자신이 교회 내에 가져왔던 영향력이, 그 지위가 감소될 것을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자기가 으뜸이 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요한의 영향력이 와서 요한이 으뜸이다라는 말, 그런 것을 듣고 보고 싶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즉 요한의 권위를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만이 유일한 권위가 되어야 했죠. 그 공동체 안에서 자신만이 으뜸이 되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해야 되고 자신만이 말할 권리가 있고 자신만이 가르칠 권리가 있고 자신이 으뜸이 되어서 그 공동체를 자신의 아래에 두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흔히 일어납니다. 목회자 사이에서 담임 목회자와 부사역자의 갈등은 대부분은 누가 으뜸인가, 누가 더 권위가 있는가의 문제에서 출발합니다. 또 이것은 목회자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일도 아니죠. 교인들 사이에서는 누가 더 교회에서 교회 봉사에서 누가 더 주도권을 가지는가, 더 열심인가로부터 시작됩니다. 결국은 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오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섬기는 자가 되라는 말씀이 있음에도 우리는 으뜸이 되고자 다른 사람을 비방하여 내쫓습니다. 나보다 조금 잘하는 것 같고 나보다 더 열심인 것 같고 교회에 처음 온 사람이 막 열심으로 봉사하려고 하면 은근히 이렇게 그 사람을 이렇게 깎아내리는 말을 하죠. 아, 저 사람은 잘 모르는 사람이 뭐 이런다든가 아니면은 뭐 저 사람은 원래 이런 뭐 다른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교회의 으뜸은 오직 예수님이고 모든 권위는 예수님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합니다. 자신들이 으뜸이 되고자 합니다. 물론 그 권위를 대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나 그 권위를 교회에서 그런 지도자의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권위를, 예수님의 권위를 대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호가 호위, 내가 예수님의 권위를 대리하기 때문에 마치 예수님의 권위가 내 권위다. 그리고 내 권위에 도전하는 것은 곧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다 라면서 그 권위를 오용하거나 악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리자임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디오드레베는 오직 자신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욕심으로 이러한 일을 했습니다. 요한은 분명하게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laughs> 디오드레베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다. 물론 요한의 설교자와 메시지가 이단이다, 그 진리와 어긋난다라는 명분을 내세웠을지 모르지만 그의 의도는 사랑과 진리가 아닌 것이 분명했습니다. 사랑과 진리였다면 그 사람들이 진리가 아님을 분명히 밝히고 냉정하게 대했기는 했겠지만 악한 말로 비방하거나 교회에서 내쫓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그저 으뜸이 되고 싶었고 누군가가 자신의 권위를, 자신의 으뜸임을 이렇게 훼손시키는 것이, 조금이라도 거기에 다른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지도 않고 악한 말로 비방하고 심지어는 받아들입시다라고 제안하는 사람들조차 교회에서 내쫓아버렸습니다. 디오드레베의 일은, 디오드레베가 그렇게 악한 말로 비방하고 사람들은 내쫓은 일은 형제를 영접하지 않은 그 사랑의 부족, 사랑하지 않은 것에도 문제가 있지만 결국은 진리의 차원에서 심각한 일탈 행위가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얼마나 자주 으뜸이 되고자 하는 형제와 자매를 으뜸이 되고자 이 형제와 자매를 비방하고 헐뜯는 일이 많습니다. 내가 옳음을 증명하고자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은 모두 사랑과 진리의 근거에서 하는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다시 가이오에게로 시선을 옮깁니다. 사랑하는 자여라고 부릅니다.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즉 디오드레베처럼 행하지 말라는 것이죠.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뵈옵지도 못하였느니라. 선을 행하고 안 행하는 것, 진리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단순히 교리나 지식의 문제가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내가 옳고 너는 틀렸어. 내가 옳은 교리를 갖고 있고 너는 잘못된 교리를 알고 있어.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선을 행하는 사람은 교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진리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밀접한 교제와 사귐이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밀접한 교제와 사귐이 우리의 모든 그런 선을 행하고 안 하는 것의 근본이 된다는 것이죠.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단순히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으뜸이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배웠느냐 말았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으뜸이 되고 내가 아무리 으뜸이 되려고 노력해도 하나님을 뵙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로 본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그렇게 내가 으뜸이 되려고 아웅바둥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예인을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이 없으면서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연예인을 사랑하고 그에 대한 진실을, 진리를 알고 있다고 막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예인과의 교제, 실제로의 만남, 그 연예인을 실제로 얼굴을 봄과 그 모든 주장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말로 알고 있다고 막 떠들고 그래도 누군가가 나는 그 사람이랑 뭐 전화통화도 하고 같이 만나고 밥도 먹어 이야기도 해 하는 그 사람의 말을 <laughs> 무시하고 그 사람의 권위를 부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긴밀한 친밀한 교제와 사귐을 기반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 1, 2, 3서의 계속된 주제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한다면 너는 사랑할 것이다. 너 안에 빛이 있을 것이다. 네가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안에 거한다. 그게 이 요한 1서의 요한 1, 2, 3서의 주제인 거죠. 하나님을 안다, 사랑한, 사귐이 있다. 그럼 사랑한다. 내 안에 변화가 생긴다. 내가 달라질 것이다. 그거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긴밀한 친밀한 교제와 사귐이 우리로 하여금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며 그것을 따라 행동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요한이 보내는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다. 확실한 사람이니, 정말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이니 잘 영접하고 잘 받아들여 달라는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 2서와 마찬가지로 할 말은 많지만 편지로 하기는 어렵고 만나서 다 말하겠다고 하면서 평강을 기원하고 친구들을 언급하면서 요한 2서와 마찬가지로 서로 문안하고 협력할 것을 교회 가운데 교회 사이에 어떤 그런 교류가 있을 것을 부탁하면서 편지를 마무리 짓습니다. 아마 이 말씀을 읽으면서 디오드레베는 참 안 좋은 사람이구나. 나는 절대 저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누구나 이 디오드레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누구나, 우리는 누구나 이 디오드레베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순간의 말 한마디, 한순간의 선택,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우리는 디오드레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하나님에 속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계속 보려고 하나님과의 그 긴밀하고 친밀한 교제와 사귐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한 언제 어디서든 어떤 순간이든 우리는 디오드레베처럼 으뜸이 되고자 그 악한 말로 비방하고 형제들을 내쫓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정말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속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을 정말 인도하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우리가 디오드레베처럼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 욕심에 욕망에 정말 그 악을 행하지 않도록 진리와 사랑 안에서 선을 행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과 그런 친밀한 교제 가운데 머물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욕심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너무나도 많은 내가 있습니다. 정말 으뜸이 되고자 하고, 내가 옳아야 하고, 내가 다 이겨야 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권위 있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내 말을 들어야 하고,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디오드레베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친밀한 교제 가운데 정말 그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진리와 사랑에 따라 행동하기보다는 우리의 욕심과 욕망에 따라 행동하게 되는 그런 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아침에 또 오늘 하루 가운데 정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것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공생애 사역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 그 참 겸손과 참 사랑의 정말 진리를 따르는 자의 그 모습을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정말 진리와 사랑을 따라 예수를 따라가며 예수를 닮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셔서 정말 우리가 디오드레베처럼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도록 정말 으뜸이 되고자 우리의 권위를 내세우고자 실수하고 악한 길을 걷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한 길로 진리와 사랑 가운데 행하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배운, 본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셔서 정말 진리와 사랑 가운데 예수를 따라가며 예수를 닮아가는 하루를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